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말씀 시편 이십구 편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여호와의 소리가 물 위에 있도다. 영광의 하나님이 우레소리를 내시니 여호와는 많은 물 위에 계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힘 있음이여 여호와의 소리가 위엄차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백향목을 꺾으심이여 여호와께서 레바논 백향목을 꺾어 부수시도다. 그 나무를 송아지같이 뛰게 하심이여 레바논과 시룐으로 들송아지같이 뛰게 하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화염을 가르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광야를 진동하심이여 여호와께서 가데스 광야를 진동시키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암사슴을 낙태하게 하시고 산림을 말갛게 벗기시니 그의 성전에서 그의 모든 것들이 말하기를 영광이라 하도다. 여호와께서 홍수 때에 좌정하셨음이여 여호와께서 영원하도록 왕으로 좌정하시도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심이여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할렐루야. 복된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이십구 편의 말씀으로 여호와의 소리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할 때에 반드시 생각해야 할 사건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노아 시대 때의 홍수 사건과 방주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 십 절에 여호와께서 홍수 때에 좌정하셨으며 여호와께서 영원토록 왕으로 좌정하시도다. 아멘.
홍수 때에 라고 기록된 말씀이 바로 노아 시대 때 있었던 홍수 사건을 의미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주님 오실 마지막 때의 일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노아의 때에 된 것과 같이 인자의 때에도 그러하리라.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 가더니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망시켰으며. 아멘. 노아는 방주를 오랜 시간 동안 만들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모든 사람에 대한 어떤 메시지요, 경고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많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들의 일상을 그대로 이어갔습니다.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 갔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홍수가 났고 그들을 다 멸망시켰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도 그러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무런 경각심이 없이 일상을 이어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게 될 것입니다. 창세기 육 장 오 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아멘. 여러분, 그때 사람들이 사는 모습과 오늘을 사는 이 시대의 모습을 바라보시는 여호와의 눈이 과연 다르게 보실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경각심이라고는 전혀 없었습니다. 노아를 통해 계속해서 그들에게 전파했고 눈으로 보여주셨음에도 그들은 구원으로 나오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곧 오실 것입니다. 그날이 도적같이 이르게 될 것입니다. 사람들은 홍수 때에도 말했습니다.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하나님이 어딜 다스리시냐? 지금도 사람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하나님이 어딜 다스리시냐? 그때에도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좌정하고 계셨음을 홍수 심판을 통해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때뿐 아니라 지금도 여호와께서 좌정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영원토록 여호와께서 좌정하십니다. 홍수의 심판으로 인해 모든 호흡 있는 생명체가 죽었습니다. 하나님의 좌정하심을 그의 심판으로 분명하게 보이셨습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그분의 소리가 쩌렁쩌렁하게 울려 퍼졌습니다. 지금도 여호와의 소리는 계속해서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여호와의 소리가 일곱 번 반복돼 기록됩니다.
일곱 번은 완전수입니다. 거부할 수 없는 소리라는 것입니다. 또한 여호와의 소리라는 원어의 뜻에는 우레소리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여호와의 소리가 계속해서 울려 퍼지는데 마치 어떤 소리같이 울려 퍼집니까? 우레소리같이 울려 퍼지고 있다. 여호와의 소리가 지금도 울려 퍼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그것을 분명하게 명시하고 계십니다. 삼 절부터 보면 물 위에도 많은 물 위에 그 소리가 계시다. 그 소리가 위엄차도다. 오 절에 보시면 여호와의 소리가 백향목을 꺾으시고 여호와께서 레바논 백향목을 꺾어 부수시도다. 그 소리가 얼마나 강하신지 단단하고 이 폭만 십 미터가 넘고 또 높이가 이십오에서 삼십 미터나 되는 레바논 백향목을 산산조각 내신다는 것입니다. 육 절 보면 레바논과 시룐, 여기에 헬몬산이 있습니다. 매우 높은 산조차도 여호와의 소리가 들송아지 같이 너무 놀라기 잘하는 이 들송아지처럼 뛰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칠 절 보면 여호와의 소리가 화염을 가르신다는 것입니다. 팔 절은 여호와의 소리가 광야를 진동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가데스 광야를 진동케 하시는 여호와의 소리. 즉 북으로는 레바논부터 남쪽으로는 이 가데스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의 온 땅에, 그리고 바다에도, 구 절 보시면 산림에도 암사슴을 낙태케 하시고 산림을 말, 말갛게 벗기실 정도의 놀라운 여호와의 소리가 계속해서 기록됩니다. 그 어느 것도 이 소리가 미치지 않는 곳이 없고 듣지 못할 곳도 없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그 소리가 왜 나에게는 들리지 않는가에 있습니다. 그렇게 우레소리와 같은 그 소리가 나에게는 들려오지 않는가? 그 소리가 들려와서 나를 산산조각 나게 하며 나를 들송아지처럼 뛰게 하며 나를 말갛게 숨길 것 없이 벗기시며 나를 가르시는 그 소리가 지금 나에게 들려오지 않는가? 여러분, 성경은 분명히 이 여호와의 소리에 대하여, 우레와 같은 소리에 대하여 말씀하시는데 나에게 그 소리가 들리지 않는다면 여러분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주님, 저에게 그 소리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저의 입을 통해 영광이라 말하게 하옵소서. 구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소리가 암사슴을 낙태하게 하시고 산림을 말갛게 벗기시니 그의 성전에서 그의 모든 것들이 말하기를 영광이라 하도다. 아멘. 여호와의 소리로 인하여 모든 것들이 그의 성전에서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영광이라, 영광이라.
여호와의 소리가 임하는 새벽 그리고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교만과 우리의 안일함과 우리의 눈멈과 우리의 귀먹음을 깨뜨리시고 산산조각 내시는 여호와의 위엄찬 소리가 우리의 심장을 뛰게 하고 우리의 호흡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여호와 하나님을 참으로 만난 사람, 이 여호와의 소리를 듣고 있는 자에게 주님이 주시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힘과 평강의 복입니다. 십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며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주시는 힘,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주시는 평강의 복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많은 물 앞에 두려워합니다. 백향목을 바라보며 부러워합니다. 높은 산 앞에서 안정을 취하고 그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려고 합니다. 힐링하려고 합니다. 화염 앞에서 놀라고 광야에 처하는 상황을 피하려 합니다. 산림처럼 무성하게 자신을 가리며 살아가려고 합니다. 그러나 여호와의 소리를 듣고 있는 백성은 참된 힘이 있습니다. 참된 평강이 그 안에 가득합니다. 일 절 이 절 말씀입니다. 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아멘. 누가 권능 있는 자들입니까? 여호와의 권능을 지금도 생생하게 듣고 있는 자들, 여호와의 좌정하심을 지금도 우레소리같이 듣고 있는 자들, 모두가 안일한 일상을 살아가는 이때에 주님이 다시 오실 것을 알고 깨어 기도하는 자들, 하나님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돌리며 돌릴지어다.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할렐루야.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영광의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홍수 때에 좌정하셨듯이 오늘도 지금도 우리의 삶을 좌정하시며 다스려 주심을 감사합니다. 여호와의 위엄찬 소리를 듣게 하소서. 우리의 마음을 열게 하시고 우리의 막혀진 귀를 열어 여호와의 소리를 듣게 하셔서 나의 아집과 교만과 모든 미련함을 꺾으시며 나를 말갛게 벗기셔서 여호와 하나님 앞에 새롭게 되는 귀한 새벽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모든 것이 여호와께로부터 온 것임을 알고 모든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주님을 예배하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